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고종이 친정을 합니다. 그래서 나라의 문이 활짝 열려요. 개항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고종이 친정을 하게 돼요. 고종이 나이를 먹고 이제 스스로 정치를 할 수 있는 나이가 돼서 최익현이 상소를 올립니다. 이제 왕이 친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라고 상소를 올려서 흥선대원군이 물러나고 고종이 친정을 시작을 해요. 그러면서 사실 고종은 아빠랑 생각이 조금 달랐어요. 세상 변하는 걸 좀 보니까 문을 열 필요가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이 개항이 우리 주체적으로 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주체적으로 하지 못해요. 어떤 일이 있었는지 볼게요. 강화도 조약은 말 그대로 강화도에서 조약을 맺었다라는 건데 왜 맺게 됐냐면 이게 천팔백칠십육 년에 맺는데 그 일 년 전에 일본에 배웠던 운요호가 강화도 앞바다로 들어와요. 그래서 이게 서 있는데 얘네가 뭐 하지도 않고 가만히 그냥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입장에서는 경고사격을 했는데 너네가 먼저 쏜 거야. 우리 잘못 없어. 너네가 먼저 포격했어 라고 해서 쳐들어와서 강화도를 싹 쓸고 가고 뭐 영종도도 가고 이렇게 막 싹 쓸고 가는 운요 사건이 벌어져요. 근데 진짜 웃긴 게 일본은 이거를 빌미로 우리나라에 쳐들어왔어요. 그래서 강화도 조약을 요구한 거예요. 자기네들이 막 다 쓸어가 놓고 우리가 먼저 포격을 했다고 하면서 강화도 조약을 요구를 합니다. 그래서 어거지로 맺어진 게 강화도 조약인데 무슨 내용들이 있냐면 조선은 자주국이다라는 내용이 가장 먼저 있어요. 그리고 부산 외에 두 개, 원산, 인천 개항해라. 그리고 해안을 마음대로 측량하는 것. 그리고 치외 법권이라고 하는 내용이 담겨있는 게 강화도 조약인데 하나하나 살펴보면 조선은 자주국이다. 자주국이 되게 말은 되게 좋죠. 되게 좋은 말이에요. 근데 여기 숨어있는 일본의 의도는 청나라의 간섭을 배제시키겠다. 우리가 이 조선을 정복하려면 사실 좀 장애물이 없어야 되는데 조선은 대대로 중국하고 사대관계를 맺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청나라의 간섭을 배제해야만 조선을 자유롭게 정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조선은 자주국이라고 한 거고요. 두 번째 부산, 원산, 인천 같은 경우에는 이 세 개 항구는 이제 일본이 정해준 건데 자기네들 마음대로 정했어요. 그래서 왜 여기 정했냐면 부산은 일본이랑 가까워요. 그래서 경제적으로 수탈하기가 편했고 원산은 군사적으로 이제 기지로 삼기 편했어요.
이 군, 원산이 북한 위쪽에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일본은 우리 조선에서 그치는 게 아니고 중국 대륙으로 진출하길 원했어요. 그래서 여기를 군사기지로 삼은 게 아닌가 생각이 들고, 인천은 수도였던 서울하고 굉장히 가깝죠. 그래서 정치적으로 정복하기 위해서 인천을 개항을 했던 거고, 해안 측량 같은 경우에는 일본이 조선을 쳐들어올 때 배를 타고 쳐들어오죠. 이 배를 타고 쳐들어왔을 때 어디에 정박하며 물의 깊이는 어느 정도며 길이는 어느 정도며 해서 그거를 철저하게 계산하기 위해서 우리의 해안을 측량하겠다고 길이를 재겠다고 했던 거고요. 마지막 치외법권은 말 그대로 진짜 말도 안 돼요. 우리나라에서 일본인이 죄를 지어요. 조선에서 일본인이 죄를 지으면 일본 법으로 일본 재판장에서 재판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일본인이 우리 개항장에서만 해당이긴 한데 우리 개항장에서 사람을 죽여요. 조선인을 죽여요. 근데 원래대로라면은 우리나라 법으로 심판을 하는 게 맞죠? 근데 자기네들이 데려가서 자기네들이 재판을 하겠다. 그러면 일본인한테 유리하게 나올 수밖에 없겠죠. 거기에 바로 치외법권이에요. 그래서 이 강화도 조약은 이런 내용들이 담겨 있는 걸로 봐서 어쨌든 우리나라가 최초로 맺은 근대적 조약이라고 하는 의의는 있어요. 근대적 조약은 상하 관계가 아니고 두 나라가 평등한 관계에서 맺은 걸 근대적 조약이라고 하는데, 우리나라가 최초로 외국과 맺은 근대적 조약이라고 하는 의의도 있지만 굉장히 불평등한 조약이었다 라고 하는 한계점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이 강화도 조약입니다. 그래서 일단 일본이랑 먼저 문을 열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서서히 외국 세력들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죠. 그래서 맺은 게 조선과 미국의 수호통상조약입니다. 미국이에요, 미국. 그래서 우리나라가 최초로 서양 세력과 맺은 조약이 미국인데, 이게 왜 맺게 됐냐면 우리나라의 조선책략이라고 하는 책이 들어와요. 이게 중국의 황준신이라고 하는 사람이 지은 건데 이게 일본에 막 퍼져 있었어요. 그래서 일본에 갔던 한 사신이 이거를 들고 옵니다. 김홍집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 책을 들고 와서 얘기를 하죠. 우리가 부공, 그 러시아를 견제하기 위해서는 일, 일본도 그렇고 미국하고도 연결을 해야 된다라고 해서 청나라의 알선으로 요 조미수호 통상조약이 체결이 되어 천팔백팔십이 년에 맺어졌고요. 그 내용으로는 이것도 사실 굉장히 저기예요. 불평등해요. 여기서 했던 강화도 조약에서 맺었던 치외법권이 여기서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최혜국대우라고 하는 개념이 들어가요. 이게 진짜 불평등하고 말도 안 되는 건데, 최혜국대우는 우리나라가 여기서 조약을 맺어요. 근데 다른 나라하고 그 이후에 누가 또 조약을 맺, 그러니까 조선이 미국하고 조약을 맺고 나서 또 그 이후에 다른 나라하고도 계속 조약을 맺을 거 아니에요? 근데 미국이 여기서 차마 생각해내지 못했던 좋은 내용들이 있죠. 근데 거기 다른 나라하고 맺었죠. 그러면 저거를 우리가 또 갖고 오겠다. 새로 조약을 맺지 않아도 요 조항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게 우리한테도 그대로 적용이 되는 게 바로 최혜국 대우예요. 혹시 이해 가셨나요? 최혜국 대우? 말도 안 되죠. 요게 들어가 있고, 그래도 관세 규정은 들어가 있어요. 관세 조항을 넣어서 그나마 우리 그런 물건을 좀 보호는 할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나중에 일본이 여기선 관세 조항이 없잖아요. 이걸 보고서 일본이 아씨 우리도 해야겠네 라고 해서 나중에 조약이 다시 맺어지거든요. 그때 관세 조항이 들어가요. 아무튼 이러한 일이 있었는데, 이 조미수호 통상조약을 우리나라가 서양과 맺은 최초의 조약이고요. 강화도 조약과 마찬가지로 불평등한 조약이었습니다. 우리나라가 어찌어찌 문은 열었어요. 개항은 했어요. 그런데 그 과정이 굉장히 불합리하고 불공평했다. 일본이 이렇게 한 거는 자기네들이 미국한테 당했던 거 똑같이 우리한테 갚아준 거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안타까운 그런 과정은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번 시간에 이렇게 개항에 대해서 살펴봤고, 다음 시간에 나라의 문을 활짝 열었죠? 그럼 이제 뭐 해야 되죠? 문물을 받아들이고 개화정책을 시행을 해야겠죠. 그 개화정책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